요즘 가장 핫한 23토티. 평범한 사람이라면 좋은 선수들이 많구나 라고 생각하고 그냥 게임을 즐겼겠지만, 하지만 내가 누구냐? 피파 게임보다 강화를 더 재밌어하는 사람, 소만정 편집자다.
아, 나이스. 나이스. 와!
그래서 나는 게임을 더 재밌게 하기 위해 23토티에서도 할만한 강호 장사를 찾아보았다. 강화 부스트 맛있다. 오, 맛있다. 다들 재밌는 강화 되세요. 더 좋은 23토티 강장을 찾아보겠습니다. 구독 부탁드립니다.